자, 여러분, 파크 MGM 와가지고 밥 먹고 100불만 넣는데 이렇게 따고 있어요. 그래서 영상을 켜봤습니다. 너무 잘 되는 것 같아요. 100불 넣는데 554불 따고 있는데 또 보너스가 나왔어요. 5불 배팅. 자, 한번 가볼게요. Let's get it. 야호! 50불짜리. 이게 지금 100불. 그리고 이게 50불. 깔린 게 200불이 넘어. 자, 가보자, 가보자. 마지막 스핀. 여기서 살려야 됩니다. 하나 떨어지면 다시 세 번 기회인데 살리자, 살리자, 살리자. 딱 거기까지. 자, 그래서 얼마? 230불. Let's get it.